원목사와 성경 읽기 누가복음 13장입니다. 오늘도 함께 귀한 말씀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누가복음 13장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 회개하자면 망하리라. 그때 마침 두어 사람이 빌라도가 어떤 갈릴리 사람의 피를 그들의 제물에 섞은 이를 예수께 아뢰니 대답하여 이르되 넌 이 갈릴리 사람들이 이 같은 해를 받음으로 다른 모든 갈릴리 사람보다 죄가 더인 줄 아냐? 너에게 이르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clears throat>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또 실로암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냐? 너에게 이르니 아니라. 너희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여러분, 누가복음 13장은 회개하지 않으면 망하리로 시작합니다. 아마 빌라도가 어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지 못할 어떤 더러운 피를 제물에 섞었나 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아주 갈릴리 사람들 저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예수님께서 아니야, 그들이 더 죄가 있는지 아니? 회개하지 않으면 다 똑같아, 다 망해. 그러면서 이 사건, 요 말씀은 예수님이 사역했던 사건이 실제이다. 역사적인 예수, 역사적인 실제 예수. 그게 뭡니까? 요 부분. 자, 실로암 망대에서 무너져 치어 죽은 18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사람보다, 그러니까 요건 뭡니까? 사건, 정말 실제 사건. 우리 주님이 실제 사건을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 사건을 딱 들며 이 얼마 전에 일어났던 사건이니까 예수님이 그러니까 그런 사건을 보면서 야, 그 망대에 치어 죽은 사람이 예루살렘보다 더 죄가 많은 줄 아니냐? 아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요 말씀의 구절을 통해서 예수는 실질적인 역사적인 예수다. 역사적인 삶의 현장 속에 실제로 오셨던 분이라고 분명히 집어 말하는 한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나 뭐라고 말합니까? 왜냐하면 회개하지 않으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때 참 중요한 거예요. 회개하지 아니하면 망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것이 죄의 은혜를 믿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열매 맺지 못한 무화과 나무 비유. 이 비유로 말씀하실 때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주에게 이르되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겠느냐. 대답하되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도 그대로 두어서 내가 도로 파고 거름을 주리니 이후에 만일 열매를 열면 좋으려냐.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려서 하였다 하시니라.
여러분, 우리가 귀한 은혜를 받는 놀라운 것 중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그러니까 어떤 포도원의 무화과 나무를 말할 때 이 무화과 열매를 얻으려고 왔던 주님의 모습은 이 무화과 열매는 우리 주님께서 회개 열매를 앞에 회개, 그러니까 앞에 지금 회개하면 망한다는 이 말씀을 가지고 끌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무화과 나무의 이 모든 것은 회개 열매가 없는 것. 근데 그러면 포도원지기, 과원지기가 아니 3년 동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안 됐습니다. 근데 다시 하겠습니다. 이 과원지기는 뭘까? 포도원지기는 뭘까? 이 비유에서 신학자들은 이 과원지 포도원지기가 말씀 사역자, 오늘 주의 몸된 교회 종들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저도 주의 종이니까 하는 가장 큰 것이 뭡니까? 성도들이 말씀 사역하는 거죠. 잘 갖고서 회개된 심령에서, 걸어간 심령에서, 하나님과 함께 된 심령에서 하며 은혜를 받고 사랑과 축복받는 막힘없는 심령 만드는 것이 참 중요한데 이게 얼만큼 힘든 것인지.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이 말씀에 보면 대답하되 주인이여 그대로 두어서 내가 두릅하고 거름을 주리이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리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려서 하더라. 그래서 3년이라는 것은 참 긴 시간입니다. 어쩌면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애 3년도 의미가 있을 겁니다. 3년 정도 배우면 어느 정도 어느 위치에 어느 정도의 실력은 갖출 수 있을 것이다. 즉 3년 정도 배우면 믿음의 사람의 어떤 위치까지는 올 수 있을 것이다. 근데 3년 동안 열매가 없어요. 어떤 열매? 특별히 회개 열매가 없어요. 그런데 찍어버렸던 주님 앞에 이 간지가 1년만 더 참아주어서 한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어쩌면 그렇죠. 여러분, 죄종 속에는 많은 안타까움과 두려움이 뭘까요? 하나님이 내버릴까 봐. 물론 하나님이 택한 자를 함부로 버리지 않겠지만, 그러나 택하려고 하는데 택할 수 없는 자가 있잖아요. 우리 집 요한계시록 라오디게아에 너무 미지근해서 우리 집의 사랑이 입으로도 삼킬 수 없는 자, 못 삼키는 자가 있어요. 뱉어버릴 수밖에 없는 자, 토해버릴 수밖에 없는 자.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왜 그런 모습이 없겠습니까? 그런 모습이 있을 때 목사 몸부림치는 거죠. 속에서 전전긍긍하는 거죠. 어떻든 어떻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는 성도들이 있을 때 여러분, 그 성도가 목회자가 좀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고 무엇 때문에 안타까워하고 무엇 때문에 고민하는지 아는가? 전 주일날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아, 오늘도 안 나왔구나. 아, 오늘도 이 사람은 주일날 예배를 안 드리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 때마다 순간적으로 마음이 흔들려요, 많이. 아, 왜 저러지? 왜 저럴까? 저도 버림받으면 어쩌려고 이런 마음이 들면 순간적으로 많이 흐트러집니다. 그래서 그걸 이기려고 그렇게. 여러분, 그 마음을 과원적의 마음 한 번만 좀 두소서. 그런 은혜의 시간들이 헛되이 지나가지 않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안식일 꼬부라진 여자를 보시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 가르치실 때 18, 18년 동안입니다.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 펴지 못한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 병 고친 것을 분내어 물이 이르되 아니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 와서 고침받을 것이요 안식하지 못할 것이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한 자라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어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 하심에 모든 반대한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번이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로 기뻐하리라. 안식일에 18년 된 아주 꼬부라 귀신 들려서 꼬부라지고 절대 펴지 못했던 이 자를, 이 여인을 고쳐줍니다. 여인들이 아니 6일 동안 충분히 기회가 있는데 안식일에 일을 한다고 막 비방하니까, 야, 너 솔직히 한번 얘기해보자. 너 나귀 말 어디 구덩이 빠져서 안식일하고 가만히 두냐? 나귀 말, 야, 안식일하고 안 먹이냐? 나가서 먹이잖아. 근데 18년 사단에 매임받은 이 딸을 안식일에 고치는 것이 왜 이렇게 합당하지 않다고 말하냐? 그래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반대는 반대를 위한, 배척을 위한 반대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들을 때 아멘, 아멘 듣습니까? 아니면 뭐 좀 찾아보려고, 그지 말고 어떤 게 틀렸나, 어떤 게 이런 거 찾아보려고 합니까? 여러분, 그런 사람 앞에 예수님도 힘들어요. 그래, 우리 같은 인간들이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은혜는 아멘하고 예, 맞습니다. 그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라고 은혜 받는 은혜가 있기를 주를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또 이렇게 다름합니다. 겨에서 누르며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한 나라가 무엇 같을까? 내가 무엇을 비교할까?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가 같으니 자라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었느니라. 또 내가 이르시되 내가 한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확장되고 확장되고 확장됩니다. 그래서 무엇을 비교합니까? 채소밭에 심은 겨자씨 하나, 놀랍게 커지는 것, 나무로 자라는 것, 가루 서말 속에 부어 넣은 누룩, 다 가루를 부풀게 하는 것, 이게 천국의 확장입니다. 여러분, 천국의 확장, 확장되고 확장됩니다. 전 저와 여러분 속에, 삶 속에 한 나라가 확장된 역사가, 천국의 축복 역사가 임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 힘쓰라. 예수께서 각성 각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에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까. 그들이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 힘쓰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해도 구하지 못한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난 너희가 어디서 온 자인지를 알지 못하나이다. 그때 너희가 말하되 주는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 길거리에서 가르쳤나이다. 그가 너에게 이르되 말하되 이르되 그가 너에게 말하여 이르되 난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나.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들 한 나라에 있고 오직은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그것을 불며 이를 갈리라. 사람이 동서남북으로 도와서 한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도 먼저 될 자 있고 먼저 된 자로 나중될 자가 있느니라 하시더라. 여러분, 참 믿음의 길은 좁은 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멸망이 난 문은 크고 넓고 그 문은 넓지만 진리는 작습니다.
자, 확장돼서 모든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다 예수 믿습니까? 저는 그러지 않다. 만약 대한민국의 국교로 기독교를 정했다면 이 나라는 다 타락했을 것입니다. 오히려 정말 세상이 기독교를 욕하고 박해하고 막 조롱하고 교회를 멸시할 때 오히려 복음은 점점 순수해지고 점점 진짜 됩니다. 왜? 그게 좁은 길이니까. 여러분은 넓은 길 걸어가고 있습니까? 신앙의 좁은 진리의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습니까? 그러면서 넓은 길을 걸어가는 인생은 마지막에 어떤 하나님의 버림받는가? 천국에 와서 우리가 주와 같이 목금하였습니다. 길가 주님 우리를 가르쳤습니다. 근데 우리 집은 난 너를 도무지 모른다. 행악한 자여 떠나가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넓은 길란 말은 세상과 타협한 길을 의미합니다. 좁은 길은 오직 진리를 사수하는 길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신앙은 세상과 타협하는 거 아닙니다. 구약의 전체 39권에 주님이 한 말씀 하신다면 우상 숭배하지 마라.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지 마라. 헛되고 헛된 것을 제발 숭배하지 마라. 하나님 나만을 믿고 의지하라. 이것이 우리 하나님의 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넓은 길, 세상과 타협한 넓은 길을 가지 말고 돌아와서 좁은 길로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선지자를 죽이는 예루살렘아, 곧 그때 어떤 바리새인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서 떠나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되 너는 가서 저희에게 이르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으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은 완전히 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은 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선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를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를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했도다. 보라, 너희 집 황폐하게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신 이를 찬송하리라 할 때까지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 참 헤롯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소문이 들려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수님 피하십시오, 피하십시오, 당신을 죽이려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응?
내가 저 여기가 뭐 헤롯에서 너 말해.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 완전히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낸다. 3일에 완전해질 것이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 주님께서 슬쩍 탁 말하지만 요 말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는 의미를 말합니다. 그러면서 오늘과 내일과 모레 내가 갈 길을 가야 한다. 3일은 부활을 의미하는 말이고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선자가 예루살렘 밖에 죽는 법이 없다. 이 말은 뭡니까? 골고다 언덕 올라갈 때 예루살렘 성으로 언덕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은 참 안타깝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얼만큼 암탉이 병아리를 품듯이 품기를 원했는가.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님이 널 품으로 얼만큼 품고 싶어 하는지를 아십니까? 사실 성도들이 신앙이 없으면요, 주님의 늘 품으로 탁탁 날며측에 뿌리치고 눈을 흘기고 그래요. 참 얼마나 아버지 마음이 아플까. 여러분, 누가 여러분을 거절하는 거 한번 느껴봤습니까? 내가 나중에 탁 치면서 왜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얼마큼 민망해요. 사랑이 많은데 탁 돌아보면서 뭐예요? 이렇게 말하면 그게 얼마큼 민망한 겁니까? 주님이 그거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얼만큼. 그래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렇죠? 이렇게 말해요. 자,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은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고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런데 너희가 원하지 아니했다. 암탉이 자기 새끼를 갸게 품니다. 주님도 늘 암탉이 제 병아리를 품듯이 품으려고 다가오지만 그들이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때뿐입니까? 지금도 그렇죠. 지금도 많은 사람이 탁탁, 아, 왜 그래요? 아, 싫어요. 왜 그래요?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얼마큼, 우리 주님 얼마큼 그 사랑하고 싶은 그 마음이 민망스러울까? 여러분, 신앙생활, 한번 하는 신앙생활, 우리의 생명 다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시면서 나를 사랑하며 나를 구하신 그 나의 주 예수, 생명 다하신 그 주님의 사랑, 그 거룩한 사랑, 위대한 사랑 앞에 여러분, 그분이 그 사랑 베풀고 그 희생 치르고 그 생명 주시며 죽으신 것이 민망하지 않도록은 신앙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뿌리치 마시고 거절하지 마시고 손사래치지 마시고 눈 흘기지 마십시오. 원목사와 성경 읽기 누가복음 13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